아, 안녕하세요.
아,
뭐야?
뭐지 저 웃음.
와.
저 상대 라인이랑 힘싸움이 될까요?
와. 아니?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어, 어, 네.
예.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Hi, hi, hi. 나 올라왔다, 나 올라왔다, 나 올라왔다, 나 올라왔다.
아, 상대가 잘하는지 모르겠고 제가 라인을 못해요.
치유의 가동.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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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라왔다, 나 올라왔다, 나 올라왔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你好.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뭐야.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
무슨, 뭐라고?
3일이라고.
어, 좋아, 좋아.
치료 중이에요.
우리 한 사람당 한 명씩 맞자. 바로 옆에 있는 사람 맞는 것도?
뭐 치료해드릴게요.
<laughs>
늘 그랬듯이.
你好.
어, 삼탱. 아, 아. <laughs>
5, 4, 3, 2, 1.
라인이 딜러 할 수도 없고.
곧 치료해.
겐지 있다. 오, 레킹볼 바로 들어가. 오. 잠깐만, 잠깐만. 야, 빙도 없다. 우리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가자.
좋은데? 야, 이거 개 좋은데? 야, 새로운 메타냐?
아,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집 개 좋잖아. 쟤네가 못하는 건가?
파라 뜨면 개 떨릴 것 같은데.
쟤네로 봤을 때 팔 안 뜬다. <laughs>
这样可以打
어, 뭐야. 오케이.
다 넣었어.
아, 뭐야. 다 넣었다며. 겐지는 안 넣었는데?
개 빼고.
<laughs> 개 빼고.
판단 개 빼고.
<laughs> 미치 개웃기네.
아,
화물 밀어, 화물.
설마 라인 나 때문에 죽은 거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대로 맞았어.
아, 미안한데?
아니, 아니. 어?
아, 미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메르시가 그런 거야. 메르시 잘못했네.
아, 포기했네. 메르시가 너무 잘해갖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뭐야. 그냥 무시하자.
쟤네 궁 두 개 빠짐. 그것도 뻘궁.
시프트 누르는 거 깜빡했나 보다, 쟤.
그렇게 트롤이라고?
와, 아나 개핀데.
미안해요.
오케이. 저 정면 위에, 왼쪽 위에. 내가 볼게. 내려갔네.
아, 화물 영명 뭐야.
아니, 내가 붙어있어. 걔보다
冻住，不许走！움직이고 있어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다들 매일 조심하세요. 반가워요.
모이라 앞에, 모이라 앞에 있네, 저 앞에.
좋아. 저 불붙었나봐요.
위도. 위도 나보다 왼쪽 위에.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冰强，升起来吧！
1.
오케이. 겐지 마지막에 잘못 날아서 잘못됐다, 이거. 비볐어야 되는데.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비랑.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그거 안 되면 바꾸면 되지.
한 개 왜 없어?
분발하자.
라인 죽였는데.
분발하자.
메달이 다 찍찍해.
아, 난 두 개나, 금 하나랑 은 하나인데.
메이가 라인 죽였는데 왜 한 게 없어?
긴장돼 보이십니다.
아, 이동안 진짜.
이곳 정부는 옴닉을 무슨 용노로 취급하는.
걔네 솜브라 있는 것 같다.
아하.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모이라도 좀.
기도 있네요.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그 방법 잘 깨지. 뭐지? 6딜인가? 6딜이다.
둠피 왼쪽으로 돌고. 스틸이라고?
상대 다 딜러예요. 힐러 아예 없어요.
왼쪽 위에, 왼쪽 위에 둠피. 살릴게.
방벽 깨져요. 내릴게요.
다시 싸워요. 잘했어요.
오케이, 둠피 컷. 얘 위도 어딨어? 왼쪽에 겐지.
나 잘 뛰어가. 강화 중. 정말 기분 좋아요.
아, 불쌍해. 겐지 얼었어.
위도 아직 저 앞에 있네. 둠피, 둠피.
당신의 능력.
여기 어디라 해야 돼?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방벽 깨져요.
어디 갔냐?
내릴게요.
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Thank you.
뒤에 둔피. 둔피 1.
我感觉多了。
둔피 1.
얘네 위도 궁.
곧 올게.
야, 왼쪽 위에 겐지 있다, 겐지.
요새
잠깐만, 나 궁.
영웅 죽지 않아요. 반가워요.
둔피 들어간다.
저 뒤에 시메트라.
아, 아깝다.
아, 나 살릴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위도 조심해야 돼.
둔피 1.
잡았고.
둔피 반. 1.
뭐야. 아, 나 부활 10초. 잠깐만. 살릴 수 있을란가? 아, 못 살렸다. 아, 1초.
我又回来了。
아. 1초만 늦게 죽지.
메이공 있어요, 메이공 있어요. 여차하면 이거 이쪽으로 와야 돼. 웃어줄게.
둠피 뒤로 돌았다. 왼쪽. 겐지도. 둠피 온다.
남은 시간 60초.
不许走！
아, 뭐야, 또, 아. 궁을 한 번에 다 쓰네.
Apagando las luces. 미안해요.
쟤네 궁을 오질나게 다 쓰네.
兵强，升起来吧。
힐러 가는 중.
남은 시간
가도 될것? 아닌가?
시간이 없습니다. 전방선 힘까지 내세요. 조심해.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뭐야, 뭐 이러지도.
남은 시간 10초.
쟤네 궁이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
최고의 플레이.
내 지원이 내 의지에 굴복하라.
저희 그 마그마 신고하죠.